네, 이태리에서 다 현지 생산되는 슈퍼레코드 EPS 구동계라고 해요.
음.
마이캄피라는 어플 들어가면은 이 변속 세팅이나 속도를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synchronized라고 하는 그런 기능도 얘네들이 제일 먼저 채택을 해서, 우리 전동 중에서 전동 모터기 되면은 변속기로서 기능을 아예 못하는 게 일반적인 건데, 얘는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보험처럼 수동 변속을 가능하게 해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, 네, 이런 식으로.
오, 오, 그대로 있네?
네.
오,
그래서 내가 원하는 기어비를 어느 정도 맞춰서 그 지형을 극복할 수 있도록.
어, 어, 야, 재밌다, 저거는.
그런데, 네.
예.
내구성도 어마무시하고, 네. 그리고 이 물리는 소리도, 예, 상당히 기계적인 소리도 강하고.
음.
But you are here. Come on, Mav. Don't think. Just do.